<laughs> 네, 안녕하세요. 고양이를 부탁해 감독 정재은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양이를 부탁해서 태희 역할을 맡은 배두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양이를 부탁해서 혜주 역을 맡았던 이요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지영 역을 맡았던 옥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지금 막 끝난 것 같은데 어떻게 보셨을지 되게 궁금하네요. 20년 전 영화라서 여러분들한테 좀 불편하게 다가가는 건 없는지, 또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그 시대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들이 지금은 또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기도 해서 약간 걱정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영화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영화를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고양이 관련이에요. <laughs> 이 인물들이 고양이를 이동장에 넣지도 않고 이렇게 딱 두고 이런 게 지금 사회에서는 통용이 안 되죠. 근데 그때는 사실 이동장도 굉장히 없었어요. 진짜예요, 여러분. 네, 이동장이 없어서 저희가 고양이를 이렇게 차에다 같이 이렇게 다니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동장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준다는 거가 아무래도 좀 고양이를 부탁해 제목인데 약간 뭔가 이렇게 만지면서 촉감을 가지고 직접 이렇게 전해주고 싶다는 어떤 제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된 거라는 거를 여러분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마 찍는다면 그렇게 못 찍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티티는 아마 여러분도 아다시피 고양이가 묘생이 한 15년 정도 되잖아요. 얼마 전에 저희 스크립터가 키우던 <laughs> 그때 같이 캐스팅 됐다가, 캐스팅 때문에 이제 저희가 구해왔다가 그 고양이가 이제 치즈냥이라서 탈락한 애가 있었어요. 걔를 저희 스크립터가 계속 키우고 있었는데, 작고를 하셨어요. 그만큼 고양이의 한 번의 인생을 <laughs> 돌 만큼 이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시간이 지났다는 거를 제가 새삼 느끼게 되는데요. 어쨌든 고양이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걱정 안 하시고 영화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고양이 얘기를 하니까 저도 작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넌 저희 고양이가 생각이 <laughs> 왜? 왜? 왜 웃겨? 아니, 왜 이렇게 진지한 얘기야? <laughs> 진지하지 않고요. 고양이를 부탁해를 찍었을 때가 2000년도였나요? 2001년도에 개봉을 했고 2001년도에 찍었나 그랬어요. 근데 2000년도에 찍고 고양이를 부탁해를 찍고 너무 고양이가 예뻐서 전 그전까지는 고양이가 그렇게 사랑스러운 동물인지 몰랐거든요. 그러고 나서 데려온 저의 첫 고양이가 베베라는 고양이가 있었어요. 그 친구랑 고양이를 부탁해 홍보 때 보그 화보도 같이 찍고 요만한 애기였을 때 그 친구가 20살까지 살다가 작년에 19살이었나 그러면 하여튼 갔거든요. <laughs> 그러고 나서 이 영화 개봉을 하니까 왠지 재개봉을 하니까 기분이 참 그런데 너 왜 웃겨? 아니야. <laughs> 아, 네.
고양이 생각이 나서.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영화기도 하고 그리고 그 당시에 밖에 찍을 수 없었던 영화다. 물론 우리 배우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러시겠지만 영화 산업에서도 그렇고 지금 다시 이런 영화를 찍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사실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요즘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이렇게 힘들게 로케이션 많이 돌면서 찍고 시간 많이 걸리고 이렇게 찍기가 힘들거든요, 요즘에는. 그래서 이렇게 퀄리티 좋고 지금 봐도 되게 세련되지 않아요? 영화가? 그죠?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되고 저는 굉장히 영화를 신중하게 고르는 편이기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자랑스러운 영화입니다. 여러분들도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네, <laughs> 고양이 생각하다 머리가 하얘졌는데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다시 재개봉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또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이랑 좋은 영화를 만나서 이게 계속 화제되고 또 저희한테도 굉장히 좋은 훈장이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지금도 이 감성을 좋아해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게 너무 기뻤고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영화가 저한테 첫 영화고 또 <laughs> 대표작이고 그래서 더 뜻깊은 영화인데, 네. 그래서 너무 20년 만에 개봉을 다시 해서 너무 영광스럽고, 그리고 저는 고양이를 부탁해를 찍으면서 조금 힘들었던 게 제가 고양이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알러지 약을 먹으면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물을 너무 사랑해서 행복하게 찍었던 기억이 나고, 저희가 또 영화 찍기 전부터 매일매일 만나가지고 했던 얘기들, 크리스마스도 같이 보내고 연말도 함께 보내고 그랬던 게 20년이 지금에서야 다시 보니까 되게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시고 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아, 질문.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희 네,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